옥수수 수확하시려고 노란색 일부러 입고 오신 건가요?
아니 근데 친구가 나보고 옥수수 때문에 일부러 깔맞춤했니?
어.
근데 뭐, 뭐 의도한 게 아니고요. 근데 그쪽도 그렇잖아요. <laughs> 사람 낱말.
저보다 샛노라신 게 아예 작정하신 것 같은데요?
아, 샛노란 걸 타야죠. 초당 옥수수 같은 거.
살 수 있겠다. 이야.
다섯 시에 가려고 했는데 다섯 시에 또 약속이 있어갖고.
나요.
그게 땀이 얼마나 흘리는데 그걸 입고 와. 다른 통오지도 않는데. 까만 것만 따는 거야. 그 수술이 까만
까만 거?
아,
거.
너 왜 이렇게 많이 컸어? 어, 나왔다. 얘 장 나왔다. 아, 엄청 커.
내 키보다 크고요.
처음 수확하는 거예요.
음,
멋있겠다.
그거 꺾어서 따야 될걸?
너 사진 찍고 있는 거 올릴 거야. 야.
오늘 일 일 촬영맨이야. 이렇게 따면 돼?
어.
껍질 좀 벗겨버려. 어차피 그.
야, 너 목욕하고 가야겠다, 야.
<laughs> 방금 그 생각했어.
어.
<laughs>
어.
담을까요?
담아.
아무지는 안 해주고 그냥 적당하고.
네.
같이 놀자.
오늘의 수확. 더워.
응, 더운 것 같아.
더운데 안에 세상에 삥아리가 더운데 머리 거기가 땅바닥에 딱 이렇게 완전히 뻗어 있었어.
어떠세요?
아, 좋아요.
애들이 그 더운데 사람들 더워서 죽었다는데.
기다린 거에 비해서 상당히 빨리.
어, 어쩌냐.
<laughs> 심각한데? 아주 반지르르 하구만. <laughs>
여기 한강이야, 한강. 구름 봐.
한강인, 아. 언니 쪽으로 가. 시골에서 상경한. <laughs> 오늘 패션.
여기 한강이야, 한강.
좋아, 좋아. 그래서 정말 많은 걸 보네요. <laughs> 어? 왜 그쪽만 먹구름이 꼈지?
이쪽 완전 완전 좋아.
<laughs> 언니 곧 비가 올 것 같아. 여기 너무 좋은데?
맞지 마, 바구니. 응, 바구니 어디 갔어?
어디 갈게?
<laughs> 아, 왜 안 보여? 응. 설탕 안 넣어도 되겠다. 달다.
그래? 아, 잠깐만.
응, 안 넣어도 돼. 친구 와서 먹어보라 그래. 이리 와봐봐.
먹어보래.
안 와도 될 것 같아요.
안 넣어도 된다. 야, 봐봐. 얘는 안 넣고 쪘거든. 달아.
네, 안 와도 될 것 같아요.
달지? 먹어봐. 금방 딴 거는 안 넣어도 돼. 그 우리 저 이틀 들어가고 또 틀리다.
아, 뜨거워.
먹어봐. 먹어봐. 어, 안 넣어도 되지?
달아요. 네.
나가지 말고 더운데.
다 먹고 나갈 거야?
아니. <laughs> 알맹이만 먹고 한두 개만 <laughs> 시식.
둘 다 오늘 고생했으니까.
네. 약간 벌써 이틀 차 같아. <laughs> 첫째 날 지나갔고, <laughs> 일째, 둘째 날.
어.
치즈만 먹어.
아.